인사이드는 쉬워도 아웃사이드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진짜 발목 힘도 좋아야 되고 맞추는 임팩트도 좋아야 되고 되게 고난이도예요. 일단 예.
될까라는 의문점이 들어요.
예.
근데 그렇지만 저희가 가르쳐 드리는 거랑 가르쳐 드리지 않는 거는 분명히 차이가 있으니까 언제 본인들이 쓸지 모르는 기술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도 안 돼도 자꾸 해버릇 하세요. 그런 얘기 저희 항상 하는 얘기 있죠. 못해도 해! 실수해도 돼요. 저희가 코칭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공 저기 산으로 가도 돼요. 공 없으면 사면 되니까. 그쵸? 네. 자신감이에요. 제일 좋은, 우리 축구에서 제일 좋은 기술이 뭐라 그러죠? 자신감. 자신감입니다. 아시겠죠? 네. 오케이, very good. 처음에 공 저, 제가 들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 감독님 나오면서 슈팅을 때릴 건데 깔아서 슈팅 아웃사이드 때리는 것보다 먼저 뛰어서 아웃사이드 슈팅을 때리는 게 더 좋아요. 감각적으로.
들어가면서 그냥 툭 갖다 대기만 하면 돼요. 이것도 그냥 제가 맞추는 것만 이렇게 딱 맞춰줬지, 여기에 발 맞출 때 조금 여기 반으로 나눠서 지금은 바운드로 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반 쪽에서 이 넓은 면적이 맞아야 돼요. 이쪽으로. 발등하고 여기 새끼발가락 이 사이 이쪽으로 맞아줘야지 조금 더 볼이 속도도 붙고 좀 아웃사이드 맞히고 빨려 들어가는 기분, 그런 게 좀 나타나실 거예요. 너무 억지로 막 아웃 프론트로 맞추려고 이렇게 때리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가볍게 그냥 바깥쪽 맞추신다 생각하시고 바깥쪽 아웃 프론트로.
오케이!
때리지 마시고 그냥 발등, 발등 쪽으로.
타고 나가야 돼요, 공이. 오케이! 어이! 그리고 한 개 더 제가 덧붙이자면요. 공이 이렇게 바운드 되거나 공중볼을 찰 때는요. 상체 중심이 뒤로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들 아실 거예요. 어떻게 돼요? 공이 떠요. 그게 아니라 중심을 낮춰서 아웃 프론트도 이게 차고 스윙이 같이 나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공이 덜 떠요. 뜨긴 뜨지만 덜 뜹니다. 아시겠죠? 네. 때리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어, 슛.
슈퍼! 그러니까 저기 넘겨줄게. 내가 한번 안아줄게.
오! 오!
오케이! 어, 감아차는 거 이쪽, 여기 무슨 존이라 그러죠?
손흥민 존?
아, very good. 손흥민 존. 손흥민 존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에서 대부분 보편적으로 그냥 아마추어 선수들은 세게만 때리려고 해요. 근데 감아서 때리는 걸 가르쳐 드릴 건데, 근데 분명히 본인들만의 감아서 때리는 게 있어요. 근데 저, 제가 감아서 때리는 거는 대부분 보편적으로 감아서 때리면 사람들 이렇게 들어가요. 맞죠?
네.
근데 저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아까 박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똑같아요. 발등으로 감아요, 저는. 저랑 무리뉴 감독님처럼 오래 축구를 하다 보면 감각적인 게 생기잖아요. 자기만의 슈팅법이 있어야 돼요. 자기만의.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들이 찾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람은 감아서 이렇게 때려가지고 잘 감는 사람이 있을 뿐더러 힘이 있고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발등을 펴서 이렇게 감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차보면서 본인들의 맞는 걸 찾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패스 주면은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차놓고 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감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고 쓰면 안 돼요. 저 지금 쓰고 있는데 차고 몸이 같이 나가줘야 돼요. 네, 주고 이렇게 쓰면 정확히 옆으로 쓸어놓고 여기서 차고 차고 나가. 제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본인들이 맞는 거에 차면 돼.
에이. 아, 길어, 길어, 길어. 잘 밀어놓고. 아, 지금 잘못 밀어놨어요. 잘못 밀어놨어요. 잘 밀어놓으셔야 돼요. 지금 대부분 수강생분들이 잘 밀어놓는 것도 잘 안 돼요. 자, 막 이렇게 밀어놓고 여기서 어떻게 때릴 거야? 어떻게 때릴 거야? 슈팅 때릴 수 있게끔 일단 첫 번째 잘 밀어놓고 깊숙이 맞추고 나가줘야 돼요. 아시겠죠? 엄지발가락에서 발등까지 맞춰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슈퍼! 루니! 부천 루니! 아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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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예.
Good! 아이, good, good, good!
Good, 예.
본인들이 여태까지 해온 자세들이 있는데 이걸 하기는 굉장히 어렵겠지만은 처음부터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볼이 왔을 때 첫 번째 뭐? 잘 밀어넣는 거. 두 번째 뭐가 들어가야 돼요? 디딤발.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야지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감는 궤적이 나와요. 아시겠죠? 세 번째 뭐? 볼 임팩트. 공의 어디 부위를 맞힐 건지 생각하고 보고 때려야 돼요. 그 다음 네 번째 뭐? 힘. 그냥 찰 때만 임팩트 땅 때릴 때만 힘 주면 돼요. 아시겠죠? 네. 다섯 번째 뭐? 차고 나서 앞으로 나가는 몸이랑 같이 나가줘야 돼. 그래야지 공이 덜 떠요. 이 다섯 가지만 생각하면서 합시다. 아시겠죠? 네. 오케이, 고알레 화이팅!
지금도 볼 가운데 쪽으로 때리고 있어요. 지금 더 깊숙이 넣. Good, good, good.
오케이!
Good, good, good.
볼 컨트롤부터 잘, 제대로. 그렇지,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good, good.
에이, 잘 밀어놓고 슈팅 때릴 수 있게끔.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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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드디어 고알레가 새로운 지역이 추가가 됐습니다.
오.
와우! 칠월 달은 어디 지역을 하느냐? 서울, 부천, 수원, 대구, 부산.
부천,
자, 그리고 전주, 용인.
전주, 용인.
벌써 설레요. 그렇죠, 감독님?
그렇죠. 한 달 동안 축구하실 준비 되셨나요?
되셨나요? 저희 고알레가 더 많은 지역에서 트레이닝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해서 달려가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get it!
우후!